네, 안녕하세요. 전 덕다이버 한승우.
안영찬?
평온한 액터정입니다.
예, 저희 오늘 평온한 액터정님을 이제 특별 게스트로 모셨는데요.
네.
어, 우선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평온한 액터정이라고 불리우는 정희원입니다. 어, 우선 이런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매일 제가 평생 성장을 꿈꾸는 삶을 예, 추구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매일매일 조금은 분주하게, 또 조금은 액티브하게 어, 매일 배우고 사람들을 만나고 경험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 하는 직무는 정확히, 예.
아, 사, 저는 지금 기업에서 교육 담당자로 있고요. 구체적으로는 리더십 교육을 담당을 하는데 대상은 그 우리 회사 안에서 직책자라고 해서 리더분들 중심으로 교육을 하고 있고 임원분들이라든지 팀장, 뭐 팀장 후보군 이렇게 대부분의 리더 중심으로 교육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오, 그러면은 그 약간 그런 거예요?
어, 음.
리더들 중심으로 뭐 성과 향상 아니면은 뭐 뭔가 그 꼭 그런 성장이 아니더라도 어떤
음, 네, 네, 네.
멘탈 관리.
어, 멘탈 관리나 휴식 뭐 이런 거 이런 것들?
음. 최근에는 초, 초기에는 초창기만 해도 회사의 조직의 성과에 연결되는 거에 되게 많은 주안점을 두었었는데요. 확실히 사람들의 의식이 좀 높아지면서 지금은 마음 관리라든지 이게 심신의 관리를 다 할 수 있도록 많은 그 패러다임이 변화되고 있어요.
음, 회사에서 힐러 같은 거네요, 이게.
어, 바램은 그런데 아직 힐러까지는 <laughs>
힐러까지는 안 가요, 이게?
음.
네, 네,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되게 나는 교육이 중요하다라는
음,
음,
그런 개념이 너무 강해서
음,
음,
어떤 이 난 되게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심지어 리더를 교육하는 거잖아.
네,
음,
음, 너무 중요하죠.
어, 그러면 그 교육이 진짜 엄청 중요할 수 있는 거지. 그 교육받은 리더가 회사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미치니까.
음, 맞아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러면 그 일을 하면서 주로 회사 규모는 어느 정도 크게 몇 명 정도 돼요, 회사가?
아, 회사는 저희 만 명 정도 되고요.
음.
네네네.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다양한 사업장들이 있어요. 음,
아, 그럼 그거를 이제 그럼 그 부서는 몇 명 정도 움직이나요, 그러면?
저희가 그 실, 실로 되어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교육이 팀인 경우도 있고, 또 회사의 규모에 따라서 파트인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의 뭐 인사팀 안에 작은 부분에 이제 파트로 돼서 교육 업무를 그중에 한두 명이 담당하는 경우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그 교육의 규모가 조금 있어서 그 실 단위로 해서 세 개의 팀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조금, 조금 규모가 있, 있다 보면 조직 문화도 사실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 기업의 철학이라든지 방향을 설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는 기업 문화 팀이 따로 있고 그리고 이
음,
우와.
리더십 쪽으로 뭐 신입사원 입문교육, 쉽게 말하면 신입사원 입문교육부터 뭐 다양하게 뭐 직급별 교육이라고 해서 사원, 대리, 뭐 과장, 차장 그 필요한 역량들을 채워줄 수 있는 교육들을 담당하는 리더십 교육팀이 있고 또 직무들, 실제 업무를 하면서
어, 음.
음.
필요한 직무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그런 직무들을 그 좀 높일 수 있는 교육들을 또 지원해주는 또
그쵸, 그쵸.
음,
별도의 팀이 있어요.
어. 아, 그러면 그 하면서 저 프로그램을 직접 개발하시는 편이에요? 아니면 외주에 있는 좋은 프로그램을 가져오는 편이에요, 이게?
음. 두, 두 개 다 하고 있어요. 병행하고 있는데요.
네네.
우선은 그 교육을 과정을 개발한 때도 있었고, 저희가 자사형을 모델을 좀 개발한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역량이 다 안 될 때는 또 외부의 파트너사랑 협업해가지고 같이 고민하면서 구체화됐던 경험도 있고, 아니면 특강 같은 경우에는 어, 별도의 잘하고 계시는 그 분야마다 되게
네. 음,
음,
주력하는 그 유명한 그 담, 그 전문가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그런 분들을 통해서 섭외해서 저희에 맞는 방향을 말씀드리고 맞춰가지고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다양해요.
네네. 음,
음.
네.
어,
그러면은, 아, 그, 이게 기업에서 되게 중요한데, 작은 규모나 이런 데서는 사실 엄두도 못 내는 일인데, 이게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거는 아닌 거죠.
음, 편차가 크죠. 법정 교육은 저희가 compliance라고 해서 윤리, 뭐 예를
음,
음, 성희롱.
들면 성희롱 예방 교육이라든지 아니면 뭐 보안, 보안 안전 교육 이런
음,
음,
것들이 이제 필수적인 교육이고, 사실 회사의 상황에 따라서 어, 가장 기본적인 교육만 할 수, 최소한의 교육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아니면 조직의 리더 아니면 경영자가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느냐에
어,
어,
따라서 이런 리더쉽 교육이라든지 직무 교육을 좀 강화할 수도 있고, 이건 사실 회사의 규모도 있지만 작은 회사라고 해도 굉장히 회사의 그 리더의 철학, 오너의 철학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음, 음.
음. 그, 희원님은 그럼 이제 몇 년 차시죠, 회사 생활?
아, 저는 지금 십일 년 차고요. 지금은
<laughs> 어이구, 깜짝이야.
네네.
아유, 예.
아, 갑자기 연륜이, 연륜이, 너, 연륜이 드러나는 듯한 느낌이
아, 저,
네.
들어서 되게 부끄럽기도 한데, 어, 처음부터 리더십 교육을 했던 건 아니고, 처음에는 저도 뭐, 사이버 교육이라든지, 전 범위에 있는 직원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뭐, 어학 교육이라든지, 이런 교육을 차곡차곡 하다가, 뭐, 주재원 교육도 하고, 신입사원 입문 교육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지금은 이제 리더분들 대상으로 그 교육을 하고, 리더십 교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음, 네. 어,
어, 그러면은 원래 교육 쪽에 관심이 많으셨던 건가요?
음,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요.
네.
제가 초기에 그 업은 비서였어요. 예, 비서 업무를 하다가 한 이 년 반, 삼 년 정도 가까이 됐을 때 리더십 교육은 아니고 이제 교육부서로 제가 좀 이동을 하게
음,
음,
됐어요.
어, 원하, 원해서 아니면은 원하지 않게?
음, 되게 조- 적당한 타이밍이었던 것 같아요. 모든 게 딱 제가 원하는
음,
음,
대로는 아니었지만 되게 운이 좋았던, 제가 돌아보고 나면 그 당시의 선택들이 어, 지나고 나서 보니까 굉장히 좋은 시기에 적절하게 움직였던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비서 업무를 할 때는 한 분을 되게 보좌를 잘하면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뭔가 뒤에서 서포트하는 역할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사실 그 비서 업무도 되게 적성에 잘 맞았던 케이스인데 제가 이제 교육부서로 오게 되면서 정말 제가 되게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어,
그래서 뭔가를 채워야 된다는 생각을 했었고, 그러면서 배움이 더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뭔가를 리딩하는 역할을 많이 했었고, 그러니까 교육 자체가 뭔가를 앞에서 주도적으로 나와가지고 설명해주는 것도 많다 보니까 그러면서 어, 뭔가 제가 스스로 먼저 성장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교육 쪽 일을 하시면서 가장 보람찬 때?
네.
좀, 아, 진짜 재밌다 라고 느낄 때가 있으신가요?
음, 음, 교육을 끝나고 나서 말로 해주시는 거에서 느낄 때도 있는데 제가 한 리더십 교육을 하고 리더 대상으로 교육을 하면서 제 스스로 감동할 때가 가장 좋았어요.
어, 약간 스스로 이렇게
<laughs> 좀 너무 아, 네, 아,
아, 어, 아, 너무
성취감을 느낄 때,
네네네.
잘했어, 이번 거. 아, 내가 봐도 장난
아, 네.
알지?
아니었어.
<laughs> 이렇게 이제 이러면서 이제,
<laughs>
아, 자,
<laughs> 이러면서 이제, 예.
어, 어,
아, 예전에는 그런 때가 있었어요. 만족도 결과가 그 교육 담당자나 교육 과정을 평가하는 잣대가 됐었거든요.
아, 예,
근데 그거에 되게 연연해 하던 때도 있었어요. 뭐 오 점 만점으로 평가가 되면 막 사 점 팔, 막 사 점 칠 했을 때 또 가끔 뭐 사 점 삼 점 주신 분들, 보통 주신 분들한테 막 어, 이분은 왜 그랬을까 이렇게 좀 거기에 많이 집중했던 때도 있었거든요.
음, 어,
예.
근데 이게 어느 순간 저도 성장하고 성숙해지면서 이게 가슴과 가슴으로 만나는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진심이 이 교육장에서의 분위기나 이 형성되는 것들이
어, 고수다.
어,
어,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냥 말하지 않아도 내 스스로 교육생들이 몰입하는 게 뒤에서 다 보이거든요.
어,
근데 그런 모습들과 또 내 기대 이상으로 강사님이 잘 전달하셨을 때, 그리고 저 또한 그 마음이 동해서 굉장한 많은 서포트를 하게 되거든요.
음,
근데 이 모든 합들이 맞, 만나가지고 정말 감동하는 때가 있어요.
이야, 펌프 장난 아니다.
어,
아, 너무 좋았어요.
<laughs> 와, 어,
너무 좋고, 그래서 그런 약간 좀 재밌는, 좀, 좀 이해하실지 모르겠는데, 친구 영화가 있었어요, 예전에.
예, 예,
친구
예,
예.
영화에서 그 연극이 끝나고 나는가? 그 노래를 부르면서 그 공허함을 얘기할 때가 있거든요.
음, 네,
음,
정말 모든 걸 쏟아낸 다음에 다 모두 감동하고 가는데, 그 다음에 그 공허함이 찾아올 때도 있어요. 굉장히 다 털어내면서도 시원섭섭함도 느껴지고, 그 공허함을 느끼면서 제가 연예인을 <laughs> 생각을 했어요.
어,
연예인들이 흠뻑 그 드라마나 영화 주인공이 되면 그 주인공의 배역에 빠지잖아요.
배역에, 예,
그리고 나서 가끔은 이게 분리돼서 나와야 되는데 그 사람의 삶을 사는 거예요.
음,
그 주인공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 배역의
음,
음,
삶을. 근데 그런 느낌을 가끔은, 가끔 아주 가끔은 받을 때가 있어요.
음.
음,
아,
그러면은 사실 직접 하시는 건 아니고 약간 이제 사람들을 만들면서 뒤 피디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될까요?
음, 네네. 쉽게 말씀드리면 피디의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음,
전체적인 방향을 설정하고 이번에 리더 대상으로 교육을 할 때 어떤 컨셉으로 가겠다. 최근에 저희가 임원분들 대상으로 교육을 했을 때는 성찰이었어요. 결국 사람이 변할까요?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아, <laughs>
사람을 고쳐
아, 아,
네.
쓰는 게 아니다라는 명- 명언이
안 변한다.
정말 맞습니다.
있죠. 네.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 가지 교육을 하면서 제가 저도 느꼈던 게 결국 사람은 깨달음을 얻었을 때 변하는 것 같아요.
아,
음,
내가 내 스스로 뭔가 그 안에서 통찰이 올라왔을 때 내 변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그 안에서 행동까지도 연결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교육을 좀 기획을 하면서 어, 또 진행을 했던 경험이 있어요.
음.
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교육을 받으면서 들었던 딜레마를 어떻게 풀었는지, 예를 들어서 이제 그게 뭐였냐면, 현업에 있는 사람들은 시간을 내서 교육을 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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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그때 첫 번째 본인의 업무가 치여 있어서 치여 있는데 교육을 받으면 아, 이게 쓸모없는 시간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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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아, 난 좀 놀러 오고 싶다, 힐링하고 싶은데 뭘 자꾸 하라고 그래, 귀찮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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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런 문제를 어떻게 컨트롤 하시나요, 희원님만의?
자, 이 질문은 저희가 시간 관계상 다음 편에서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다음 편 구- 네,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